네.
하라고요?
<laughs> 아, 하시려고 지금 말씀하신 거 아니었어요?
È triste il mio cuore.
이거 해도 되나? 원고에 짧게 한 소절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가 있는데.
예. 이 아침에는 가수도 노래를 안 해요. 이 아침에는 가수도 노래를 안 해.
<laughs> 여기 노래 제목도 있어. 쇼팽의 슬픔이라고.
와우.
아, 쇼팽이 가장 좋아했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아름다운 곡을 작곡했다니 이제 이래가지고
예.
아, 예.
그 곡이 있었는데 이제 이탈리아 작곡가가
네.
네.
이태리어로 거기다 이제 가사를 입혔는데
가사말을.
예.
예.
이별의 노래 또는 슬픔 해서 Tristezza라고 하는데
예. 예.
Tristeza.
굉장히 정말 좋습니다. 한번 들어보시면. <laughs> 네.
설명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.
예. 너무 다방면으로 약간 이제 애절함이 좀 느껴질 것 같아.
예. 그러니까
네.
쇼팽의 음악을 들으면.
설명을 하신 거를 기억하면서 들어봐야겠는데요.
그러니까요.
네네네.
하라고요?
예.
<laughs>
<laughs> 아, 하시려고 지금 말씀하신 거 아니었어요?
아니요. <laughs> 좋아.
<laughs> 저 하시려고 지금.
예. <laughs>
좋아하시는 걸로.
예.
쇼팽의 슬픔. 예.
아,
네.
È triste il mio cor senza di te che sei lontana e più non pensi a me, dimmi perché.
오.
이 정도로.
오, 오, 너무 좋다.
<laughs>
<gasps> 와, 와,
예,
오.
이렇게 거침없이. <laughs>
당신이 예.
못 알아듣겠어요.
아니, 근데 너무 뭔가 일단 너무
<laughs>
<laughs>
좋다. 아침에 이런 거
È
오, 너무 좋아요.
들으니까.
triste il mio cor
예.
예.
senza di te 하면 senza di te 당신이 없어서
어. 어.
예.
어.
è triste il mio cor, 예, 내 마음은 슬픔으로 가득합니다.
왠지 가을 약간 어울린다.
<laughs> 뭐 이런, 예, 그런.
사랑을 해본 사람들은 다 느끼죠.
애절함.
그래서
예.
그러니까.
그 콘스탄차라는 그 소프라노로 기억하는데 그 여성을 생각하면서, 근데
예.
네.
쇼팽이 20살에 이제 마지막 그 소위 고별 연주를 바르샤바에서 하는데,
네. 예.
네.
예.
이제 쇼팽의 피아노 곡을 본인이 연주하고 이분은 그 여성 소프라노가 오페라 아리아를 좀 불렀다고 그래요.
예. 아.
그런데 서로 사랑 고백을 못했고
네.
아.
나중에 편지를 통해서 <laughs> 서로 사랑한다는 게 확인이 됐답니다.
이 닿지 못한 마음이라 더 막 애절하게 느껴지잖아.
그러니까 20살 청춘이니까 좀
<gasps> 아.
그러니까요.
수줍음도 있었을 거고, 예.
그렇죠. 그 상황을 생각해 보면, 예.
예.
설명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, 네.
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상일의 클래식 인문학 <laughs> 함께 들으셨고.
<laughs> 네.